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추천드릴 종목 바로 그린광학입니다. 이 종목 본격적인 반등이 시작됐거든요. 자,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린광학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 좀 쉽게 한 말씀 드리면, 설명을 드리면요. 뭐 하는 회사냐? 달 탐사, 위성, 우주선에 들어가는 고해상도의 카메라 렌즈라든지 그 다음에 카메라 모듈을 만드는 기업이다. 요게 왜 중요하냐? 자, 우주에 가면요. 대충 찍는 카메라 의미가 없죠. 극한 환경이고 방사선 높고 온도 변화 심하고 요 모든 거를 버텨야 되는 초정밀한 무슨 기술? 광학 기술이 반드시 필요하다. 광학 기술. 그래서 그린광학이 우주 관련주로 엮여 있는데요. 누구랑? 나사와 함께 우주용 렌즈를 만든다라는 거예요. 나사가 인정한 광학 기술력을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광학 미러, 필름, 우주용 렌즈 모듈을 국산화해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기업이 누구다? 바로 그린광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게 이제 고부가 가치예요. 우주용 렌즈가. 그리고 유럽의 인도의 통신위성 카메라 렌즈 같은 거를 공급하고 있고 실적도 잘 나오는 회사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주항공 관련주들 최근에 스페이스X 상장 이슈, 그 다음에 우리나라 미국에서 정책적으로 우주항공 밀어주다 보니까 우주항공 이슈만 붙으면 주가가 급등이 나왔거든요. 자, 나사와 함께 우주용 렌즈 만드는 그린광학도 우주 관련 모멘텀으로 부각을 지속적으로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광학 렌즈 모듈 만드는 회사입니다. 자, 근데 단순히 우주항공 쪽 테마로만 볼 수 있느냐? 그건 아니죠. 그린광학은 우주뿐만 아니라 방산, 그 다음에 반도체, 디스플레이까지 전부 커버할 수 있는 초정밀 광학 토탈 솔루션 기업이거든요. 디스플레이나 반도체도 광학 기술이 들어갑니다. 이 말이 왜 중요하냐? 한 산업에만 묶여 있으면 테마가 종료되면 같이 그 종목도 끝나거든요. 2차 전지 같은 것들 테마가 좀 끝나니까 지금 주가 다 바닥에 있잖아요. 근데 그린광학은 반도체도 엮여 있고 방산, 우주항공, 디스플레이도 다 엮여 있거든요. 그런 만큼 전부 다 초정밀 광학이라는 공통기술로 연결이 돼 있고 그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예요. 그래서 단발 테마로 끝나는 게 아니라 기술 기반 플랫폼 기업이 그린광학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우주 관련 모멘텀, 나사의 어떤 모멘텀을 받을 수 있는, 나사와 함께 렌즈를 만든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우주 관련 모멘텀을 줄 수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이 회사가 우주뿐만 아니라 어디에서? 방산에서 무기를 양산하는 국면까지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연구개발하는 게 아니라 양산이에요. 양산. 자, 테마주는 수주 기대감까지만 반영됩니다. 근데 이렇게 양산에 들어가면 뭐가 찍힌다? 실적이 찍힌다. 실제로 그린광학의 수주잔고가 2022년에 170억에서 24년 상반기에 480억까지 올랐거든요. 작년의 기준으로는 여기에서 뭐 3배 가까이 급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이거는 전망이 아니라 이미 뭐가 쌓여 있다? 수주가 쌓여 있다. 그만큼 방산 무기를 양산을 하면서 그린광학이 우주 쪽의 성장 value, 방산 쪽의 실적, 요 두 가지를 다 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K방산 수출, 지금 뭐 중동이니 동유럽이니 동남아니 우리나라 무기체계로 넘어가고 있잖아요. 수출도 많이 나오고, 그 말은 그 무기에 들어가는 광학 장비라든지 조준 시스템이라든지 적외선 광학이라든지 레이저 관련 부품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같이 수출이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린광학은 설립 이후로 최대 수주 잔고를 계속해서 경신하고 있고 수출 규모 비중도 계속 증가를 하고 있다. 그런 만큼 성장 가속화가 기대된다. 증권사에서도 목표가 상향 리포트 계속해서 의견을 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10년 이상 축적된 광학 기술력을 바탕으로 방산에서 양산 국면에 진입했다. 뭐 적외선 장비, 레이저 관련 부품 얼마나 많아요. 광학 관련된 모멘텀이 있는 게. 그래서 지난해 상반기 480억까지 증가했고, 자, 올해는 3배 이상 급증할 것으로 전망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실적 또한 뒷받침이 되는 종목이 그린광학이다. 그래서 우주항공, 방산 두 가지 재료로 주가가 바닥권에서 강력한 상승이 나오는데 실적이 뒷받침이 되니까 이거는 단순 테마주가 아니라 주가가 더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자, 그 다음에 제가 그린광학을 추천드리는 아주 핵심적인 이유가 중요한 일정이 있습니다. 일정. 자, 그게 그냥 일정이 아니라 여기 보시면 단순한 일정이 아니라 유료 자료를 제가 체크해서 확인하는 내용인데, 자, 그린광학 여기 보시면 본격적인 양산 로드맵, 성장 전략, 요게 이제 2월 초에 예정돼 있는 날짜를 제가 가려놨어요. Global Aerospace Conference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여기서 그린광학의 성장 전략이라든지 양산 로드맵이라든지 선공개가 되거든요. 그러면 아까 방산 이야기, 우주항공 이야기 나왔지만 광학 제품, 자, 양산한다라고 하면 주가 어떻게 되겠어요? 요 일정에 맞춰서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주식시장은 일정에 주목하면 분명히 수익 난다라는 겁니다. 요 일정을 여러분께 제가 맞춰서 그린광학을 추천드린다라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최근에 뉴로메카라는 로봇주 있잖아요. 에이르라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자, 1월 달에 구체적인 로드맵을 자, 날짜 또 가려놨죠. 요 예정돼 있는 Global Robotics Tech Conference에서 공개한다라고 해가지고 여기에 맞춰서 제가 뭐를 뉴로메카 종목을 이렇게 1월 13일 날 뉴로메카 휴머노이드 로봇 공개 일정으로 추천을 드렸거든요. 일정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뉴로메카 1월 13일 날 어떻게 됐어요? 보시면 0%에서 28%까지 급등했고요. 그 이후에 미친 상승이 나왔거든요. 요렇게 계속해서 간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일정에 주목하시면 제가 말씀드리는 요 그린광학 종목의 급등 일정이 있어요. 자, 양산에 대한 로드맵이 발표된다. 2월달 제가 날짜는 가려놨습니다. 요거 선공개가 되니까 요 일정에 맞춰서 제가 그린광학 종목 추천을 드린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나도 문자로 그린광학 종목 급등 일정을 추천받아보길 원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위에 제 휴대폰 번호 010-8021-2193번으로 이렇게 시가라고 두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요. 그린광학 급등 일정에 맞춰서 이렇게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정에 주목하면 분명히 수익이 납니다. 잘 체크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그 다음에 그린광학의 매출 가이던스가 요게 1년 매출이에요. 이제 전체적인 거. 작년에 450억. 그 다음에 올해 예상치가 670억. 내년이 이제 1000억으로 들어가거든요. 완만한 성장이 아니에요. 엄청난 성장. 거의 2배씩 1.78배씩 상승하는 겁니다. 직선적으로 상승한다. 게다가 중요한 멘트가 이 매출 예상 가이던스는 현재 이미 납품 중이거나 가시화된 계약만 반영된 수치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다? 추가적인 수주 계약이 구체화가 되면 가이던스가 상향이 된다라는 거야. 실적이 더 늘어난다라는 거야. 그런 만큼 바닥권에서 완전히 turnaround가 됐기 때문에 실적도 이렇게 뒷받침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사와 우주항공 관련 모멘텀 붙어 있기 때문에 우주항공 갈 때도 가고 방산 갈 때도 가고 또 실적주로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제 막 시동이 걸렸고 실적 성장 궤도에 올랐기 때문에 이 종목 우리가 주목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반드시 주목해 주시고요. 제가 아까 강조드린 일정도 여러분 체크하시면 그 일정에 맞춰서 그린광학도 추천드리니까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는 종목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제가 매일마다 이렇게 텔레그램에서 장 시작하기 전에 하루에 한 종목만 딱 집어서 여러분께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에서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딱 장 시작 전에 딱 한 종목이에요. 뭘 사야 될지 찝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제가 찝어드리는 종목들 체크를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 NBR 모션이라는 종목 8시 57분에 추천을 드렸는데요. 13%에서 시작해서 어디까지? 27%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종목 매일마다 공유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1월 14일 어제 같은 경우는 장 시작 전에 자, 로봇주 뉴로메카 추천드렸죠. 5%에서 상한가까지 이렇게 상한가까지 찍는 모습. 자, 매일마다 그냥 여러분들 제가 찝어드리는 종목 한번 따라서 매수해 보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수익 내고 있거든요. 1월 13일 같은 경우는 자, 로봇 부품주로 KH 바텍이라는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1월 13일 요때죠. 5%에서 19% 계속 수익이 나잖아요. 그것도 1, 2%가 아니잖아요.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자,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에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자, 무료로 매일마다 종목을 찝어드리고 있습니다. 1월 12일 같은 경우는 WSI. 자, WSI 어때요? 1월 12일 요때죠? 4%에서 21%. 요것도 큰 수익이잖아요. 4%에서 21%. 8시 59분에 드렸고, 1월 9일 지난주 금요일 같은 경우는 모베이스 전자 같은 거. 자, 계속해서 점상으로 가잖아요. 1월 9일 날 어때요? 12%에서 상한가 찍고 다음날, 그 다음날, 그 다음날까지 점상으로 가니까 요런 거 하나만 잡아도 뭐다? 그냥 수익이 난다. 맞잖아요. 그죠? 잘만 따라오시면 분명히 수익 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링크솔루션이라는 종목 1월 8일 날 드렸습니다. 1월 8일 목요일 날 3%에서 21%까지. 그 이후에도 급등이 계속 나오잖아요. 이것도 8시 58분에 드렸고, 1월 7일 같은 경우에 무슨 전자? PJ전자. 자, 계속해서 수익 내고 있어요. 1월 7일 5%에서 27%까지. 그 이후에도 엄청난 급등. 자, 그냥 따라만 하셔도 뭐 매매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종목만 그냥 체크를 하시면 수익 내는데 분명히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테라뷰 1월 5일도 테라뷰 신규 상장주 급등 나왔죠. 아미노로직스까지 1월 내내 급등이 나왔거든요. 나 장 시작하기 전에 오늘 어떤 종목 매매해야 될지 여러분 고민되시잖아요. 제가 찝어드리는 거 하나만 집중해서 다른 거 많이 보지 마세요. 아침에 수익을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원픽 텔레그램 들어오길 원하시는 분은요. 위에 제 휴대폰 번호가 있어요. 010-8021-9900 2193번이거든요. 제 번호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 시초가, 난 시초가 종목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 종목 받아보길 원한다. 자, 9시에 시작하는 날은 9시, 8시 종목은 7시 50분대에 여러분께 매일마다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초가라고 문자 저에게 남겨주시면 원픽 텔레그램 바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있잖아요. 링크를 답장으로 바로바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링크 클릭하셔서 원픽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아니, 나는 이거 원픽 텔레그램 어떻게 텔레그램을 안 써서 어떻게 들어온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 위해서도 동일한 종목을 문자로도 이렇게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일한 종목 이렇게 문자로도 매일마다 하루에 한 종목 집어서 여러분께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나도 문자로 종목을 받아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은 시가라고, 텔레그램은 시초가, 자, 문자로 받길 원한다 하시는 분은 시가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원픽 텔레그램 또 혹은 원픽으로 매일마다 종목 받을 수 있는 문자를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뭐 문자든 텔레그램이든 여러분들 체크하셔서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모두 다 안 사셔도 됩니다. 다만 어떤 종목 제가 드리는지 꼭 체크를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매일마다 뭐 11월뿐만 아니라 12월 오비고, 우림 PTS, 일동제약, CMTX, 계양전기 다 수익 났거든요. 하루에 한 종목씩 많은 종목 볼 필요도 없어요. 한 종목이면 수익 낸다라는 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